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dictionary 사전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어, 사전 여러분들 사용해 본 적 있나요? 사전은 그 단어를 찾기 위해서 단어의 위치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또 뜻을 찾아서 보고, 이렇게 단어와 뜻이 짝짝이로 이루어져 있죠. 그것처럼 우리 이 dictionary 형도 키와 값으로 같이 한 쌍씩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는 순서가 없습니다. 자, 왜냐하면은 어, 어떤 값을 찾을 때 키를 기준으로 이 값을 찾아내는 거기 때문에 순서와 상관없이 키를 가지고 값을 뭐 넣고 빼고 다 컨트롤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순서가 없고, 그리고 중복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없다라고 적혀 있는데, 이거는 헷갈리면 안 되는 게 키와 값이 있을 때 값은 중복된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런데 키에는 중복된 데이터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번호를 가지고 학생들의 이름을 찾아야 되는데, 뭐 이름은 중복된 이름이 있을 수도 있죠. 여기에서 겹치지 않게끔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는 번호이기 때문에 번호가 같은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 거기에 해당하는 값이 각각 다르다. 이렇게 되면은 이 데이터가 우리가 활용하기에 좀 까다롭게 변합니다. 그래서 키와 값이 들어있는 dictionary에서는 키 값은 중복이 불가능하다까지 이제 dictionary의 큰 특징이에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예시처럼 요렇게 뭐 번호나 이름으로 이루어진 쌍이 있다면 얘네는 dictionary를 사용을 해서 다루면 편리하다. 자, 그래서 dictionary를 만드는 방법은 우리 이제 앞에서 자료형 늘 만들어 왔듯이 이름부터 결정을 해주면 돼요. 내 마음대로 이름을 하나 지어주고 꼬부랑 괄호, 중괄호를 사용을 해서 열고 닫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이 중괄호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세트형에서도 꼬부랑 중괄호를 사용을 했어요. 그러면 딱 여기 중괄호를 사용을 했는 걸 봤을 때 이게 세트형일 수도 있고 dictionary일 수도 있어요. 그죠? 왜냐하면 리스트는 딱 꺾은 대괄호, 그 다음에 tuple은 이렇게 동그란 소괄호, 딱딱 자기가 자기 것만 사용을 했는데 dictionary랑 세트는 꼬부랑 괄호를 둘 다 같이 쓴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안쪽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에서 이 데이터가 키 땡땡 값, 키 땡땡 값 요런 식으로 키와 값으로 묶여져 있으면은 이거는 dictionary, 그냥 값들만 여러 개 들어가 있으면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세트형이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자, 그러면 이제 실습으로 dictionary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dictionary를 만들 때 요렇게 이름을 지어주고 어, dictionary 함수를 사용을 하고 여기 이제 안쪽에 아무것도 안 넣고 비워두면은 빈 dictionary가 만들어집니다. 요렇게 만들어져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값을 넣어서 dictionary를 만들고 싶다 한다면 이름을 지어주고 중괄호에서 요렇게 키와 값, 키와 값, 키와 값을 땡땡으로 한 쌍씩 같이 넣어줘야 됩니다. 그렇게 하고 콤마, 콤마로 구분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개수를 넣어주면은 dictionary가 만들어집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만들어진 dictionary를 확인을 했을 때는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고요. 자, 여기서는 얘가 첫 번째에 있고 얘가 두 번째에 있고 이 순서는 의미가 없습니다. 세트형처럼. 내가 원하는 값을 빼기 위해서는 이 dictionary에 있는 키 값이 name인 값을 찾아주세요. 요렇게 항상 키 값을 가지고 값을 컨트롤을 하게 됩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숫자를 한번 넣어볼까요? 여기에다가 자, 영 번 칸, 우리 리스트나 tuple에서 했던 것처럼 영 번 칸에 있는 거 가지고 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지금 얘는 키 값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게 없으니까 없다 하면서 에러를 내게 됩니다. 자, 우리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dictionary에 대한 간단한 개념과 어, 어떻게 만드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이 dictionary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